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대 중국 문명에 기여한 우리 민족의 활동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황오제란 고대 중국의 왕조에서 황제란 칭호를 사용했는데 황제란 즉 삼황오제를 줄여서 쓴 말입니다. 황제란 칭호를 제일 먼저 사용한 사람이 진나라의 시황제인 것이다. 그래서 진시황제라고 합니다. 중국인은 삼황오제를 중국의 시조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대부분이 우리 동이족입니다. 삼황은 태호복희, 염제신농, 황제헌원을 말하고 오제는 소호금천, 전욱고양, 제국고신, 제후도당, 제순유후를 말한다. 현대 중국의 사학자들이 공동으로 편찬한 고사변은 전 7권으로 방대한 문헌인데 여기에 기록이 나옵니다. 중국 최초로 왕조의 기틀을 갖춘 은나라는 동이족이 세웠는데 이 책에는 동이는 은나라 사람과 동족이며 태호, 제준, 제고, 제순, 소호 그리고 설 등이 같다고 기록되어 있다. 삼황오제 시대가 끝나고 우가 세운 하나라가 멸망하고 들어선 나라가 은, 일명 상나라인데 갑골문자가 등장하여 사용하였는데 이 갑골문자는 한자의 근원으로 이 한자도 우리 민족이 만들었다고 할 수가 있겠다. 은나라의 난생설화가 그 시조가 알에서 깨어났다고 하는데 우리의 고대왕조 난생설화와 같다는 점이다. 태호복희에 관한 기록을 살펴보면 중국인들이 자기들의 시조라고 받드는 삼황의 시초인 태호복희에 관하여 태백일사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다. 배달국 시대 환웅천황에서 5대를 전하여 태호 이환웅이 있었는데 그에게 아들이 12명인데 장자는 6대인 다이발 환웅이고 막내가 태호, 복희라고 합니다. 사기와 규원사화에서 언급하고 있는데 복희의 성은 풍씨라고 한다. 그 당시에 동이족은 9갈래인 견이, 방이, 적이, 백이, 우이, 황이, 현이, 양이, 풍이 가운데 풍족 출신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배달국에서는 우사라는 관직에 있으면서 역을 만들었는데 이것이 바로 환역이며 후대로 오면서 복희 8계 혹은 선천 8계라고 부르게 되었다. 고대의 음양오행설은 환단문화에서 비롯된 것임을 짐작케 하고 이 체계는 천부인 세계의 가르침에서 파생한 것으로 보인다. 그 뒤에 중원으로 갔는데 경로는 청구와 낙랑을 거쳐 진으로 옮겨갔는데 그 후예들이 홍산에서 나누어 살았으므로 풍시성을 사용하였으며 지금 산서성의 제수에 희족의 옛 거처가 남아있습니다. 이상으로 고대 중국 문화에 기여한 우리 선조들의 발자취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즐겁고 건강한 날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